저는 삼십 대 중반 주부입니다. 결혼한 지는 사 년 정도 됐는데 아직 아이는 없어요. 우리 부부는 맞벌이 중인데 남편은 돈을 벌느라 정말 바쁘거든요. 돈에 쪼들리는 형편도 아니었는데 남편은 유난히 돈에 집착했어요. 그런 남편 때문에 참 많이 다투기도 했는데 나중에는 거의 포기하고 살고 있었어요. 처음에는 집 산 거 대출만 갚고 아이 계획을 세우자고 말하던 남편은 대출금을 다 갚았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조금만 더 조금만 더라면서 아이 계획을 미루고 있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당신이 잊고 있나 본데 나 지금 삼십 대 중반이야. 더 미루면 안 되는 나이란 말이야. 라며 제가 남편을 쏘아봤어요. 솔직히 나이가 들면 들수록 걱정도 많이 됐고 거기다 친구들 출산 소식이 들려올 때마다 조바심도 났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출산한 친구들이 돈이 많은 것도 아니었고 사실 우리가 더 낳으면 낳았지 부족할 게 없었거든요. 그런데도 남편은 무슨 욕심이 그리 많은 것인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빨리 돈을 모아야 한다는 이유로 맨날 야근에다 심지어는 주말에도 일을 하러 가는 날이 많았어요. 그런 남편을 보며 저도 조금씩 부부의 정이 떨어져 가고 있었고 어느 순간부터 남편과 각방을 쓰게 되었어요. 하지만 남편은 그런 저를 전혀 이해하지 못했는데 아니 내가 나 혼자 잘 먹고 잘 살자고 이러는 것 같아. 우리 가족 남부럽지 않게 살려고 이러는 거잖아. 근데 당신은 그것도 이해 못해줘 라며 오히려 화를 내기 일쑤였어요. 그렇게 남편과 저는 골이 깊어져 가고 있었고 그런 우리를 보며 시어머니는 내가 너한테 항상 미안하구나. 도대체 왜 그렇게 돈에 집착하는지 모르겠구나. 내가 다시 한번 잘 타일러 보마. 라며 항상 제게 미안해 하셨어요. 남편의 여동생인 시누이도 언니 요즘 오빠 때문에 힘들다면서요. 엄마 아빠가 불러서 알아듣게 말한다고 하니까 언니가 조금만 이해 좀 해주세요. 근데 제가 봐도 속 터지겠네요. 언니 나이도 있는데 도대체 왜 그러는 건지 모르겠어요. 라며 울상을 짓곤 했어요. 시댁 가족들은 정말 좋은 분들이었는데 사실 시댁 가족들 때문에 지금껏 버텨온 거나 마찬가지였어요. 시댁 가족들이 아니었음 벌써 이혼하지 않았을까 싶네요. 그러던 어느 날 잔뜩 취해서 들어온 남편이 너 나랑 살기 싫지. 먼저 이혼하자. 라고 다짜고짜 물었어요. 맨날 늦게 들어오더니 이제는 술까지 퍼마시고 들어와서 술주정까지 하네. 제가 남편을 보며 비아냥거렸어요. 우리 둘이 진짜 사랑해서 결혼했는데 도대체 왜 이렇게 된 걸까? 남편이 물었지만 저는 대꾸하지 않았는데요. 그런 저를 보며 남편이 다 내 잘못이네. 나는 그저 우리 가족 행복하게 잘 살려고 했던 것뿐인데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라며 머리를 감싸 안았어요. 그날따라 남편은 많이 이상했고 저는 아무런 대꾸도 하지 않은 채 남편을 노려볼 뿐이었어요. 그리고 다음 순간 남편이 그래 이혼하자. 내가 그렇게 원하던 이혼 내가 해줄게. 라며 담담하게 말했어요.
안 된다고 펄쩍펄쩍 뛰더니 왜 갑자기 심경 변화가 생긴 거야? 제가 남편에게 물었고 서로 사랑하지도 않는 사람과 사는 게 얼마나 지옥인 거냐? 빨리 이혼해줘야 당신도 새 출발해서 그렇게 갖고 싶다던 애를 갖지. 당신도 이제 적은 나이가 아니잖아? 라고 말을 했는데 남편은 그저 넋이 나간 듯 해보였어요. 그럼 나야 좋지. 사실 나도 어머님 아버님 아가씨 때문에 어찌어찌 버틴 건데 언제까지나 그럴 순 없잖아. 그래도 당신이 그렇게 생각해주니 고맙네. 우리 헤어지는 마당에 그냥 좋게 좋게 마무리하자. 제가 남편에게 말했어요. 그리고 그 뒤 남편이 급히 이혼을 하기 위해 준비하는 듯했고 그런 남편을 보며 근데 왜 이렇게 서두르는 거야? 그새 여자라도 생긴 거야? 어차피 이혼할 사이인데 한번 털어놔봐. 남편에게 물었어요. 맞아, 당신 말대로 나 여자 생겼어. 근데 그 여자가 얼마 전에 임신까지 했어. 이제 몇 달 뒤에 내 아이가 나오거든. 그러니까 빨리 이혼하자 라며 남편이 충격적인 사실을 털어놨어. 아, 그래서 그동안 맨날 늦게 왔던 거였구나. 거기다 주말마다 일하러 가는 이유가 다 있었던 거구나. 근데 나는 천치같이 전혀 모르고 있었네. 남편에게 충격적인 사실을 들었음에도 저는 별 느낌도 없었는데 오히려 그런 제 모습에 더 놀랐던 것 같네요. 그 뒤 남편은 이혼을 진짜 서둘렀어. 저기 말이야. 내가 바람펴서 이혼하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 집은 당신에게 줄게. 어차피 문제는 나한테 있는 거니까. 어느 날 남편이 뜬금없이 말했어. 뭐? 당신 같은 짠돌이가 이 집을 나한테 주겠다고? 당신 그 여자 진짜 사랑하는가 보다. 그렇게 아등바등 돈에 미쳐서 살던 사람이 집까지 나한테 주면서 이혼을 서두르는 거 보니? 그런 남편을 보며 마음이 참 이상했는데 아이도 자꾸 미루던 그런 사람을 하루아침에 그렇게 변하게 한 여자가 누군지 궁금했어요. 그 뒤 저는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어요. 어머님 혹시 얘기 들으셨어요? 그이가 이혼하자고 해서 우리 이혼해요. 근데 그이가 지금 사귀고 있는 사람이 있다고 하는데 들으셨어요? 그래, 얘기 들었다. 그래서 말인데 내가 빨리 정리를 좀 해줬으면 좋겠구나. 조금 있으면 우리 손주가 나온다고 하는데 서둘러야 하지 않겠니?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전과는 완전히 달라져 있었어요. 그런 시어머니를 보니 살짝 기분이 나빠졌어요. 어머님도 손주 태어난다니까 좋으신 모양이네요. 당연한 거 아니겠냐? 내가 결혼한 지가 벌써 몇 년째인데 아직 내 품에 손주가 없다는 게 말이나 되는 거냐? 이게 얼마나 큰 경사냔 말이야. 시어머니는 마치 이 모든 것이 제 잘못이란 듯이 말했어요. 어머님 말씀이 좀 서운하네요. 제가 안 낳겠다고 한 것도 아니고 그이가 지금껏 계속 미뤘다는 거 어머님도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그런 말씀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똑바로 했어 봐라.
우리 아들이 그러겠냐는 말이야. 그동안 나도 내 말을 믿었었다. 그런데 지금 만나고 있는 애랑은 만난 지 얼마 되지도 않았다는데 벌써 애가 들어섰다지 않니? 그러니까 그동안 너한테 문제가 있었다는 거지. 시어머니는 마치 그동안 많이 참았다는 듯이 제게 다 쏟아내기 시작했어요. 그런 시어머니의 말에 제가 순간 울컥하고 말았는데요. 사실 남편이랑 사이가 안 좋았음에도 시어머니의 따뜻한 말에 위로받으며 잘 견뎌왔었거든요. 하지만 그날 시어머니의 그러한 싸늘한 말을 들으며 제가 큰 착각을 한 것이었구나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그동안 시어머니가 철저히 연기를 한 것이라는 생각마저 들었어요. 알겠습니다. 오히려 어머님이 그렇게 말씀해 주시니 있던 정도도 뚝 떨어지네요. 따로 찾아뵙고 인사드리진 않겠습니다. 그럼 전화 끊겠습니다. 다음에 제가 급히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그런데 전화를 끊자마자 참았던 눈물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동안 의지하던 시어머니에게 조차 배신당했다는 생각이 머릿속에 가득했거든요. 그렇게 한동안 눈물만 흘리고 있었는데 시누이에게 전화가 걸려왔어요. 언니 이혼한다면서요. 아가씨도 제게 서운한 얘기하려고 전화한 거예요? 제가 시누이에게 싸늘한 목소리로 물었어요. 아니 그런 건 아니고 지금 이런 마당에 얼굴 보고 인사는 못할 것 같고 그래서 전화로라도 인사하려고 했죠. 시누이가 기어들어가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아가씨도 조카 생긴다고 하니까 좋은가 보네요. 모두들 제가 빨리 떠나주기를 아주 간절히 바라는 그런 느낌이네요. 걱정하지 마세요. 우린 애도 없어서 금방 끝날 거니까. 그게 아니라 언니한테는 정말 미안해요. 그냥 그 말하고 싶어서 전화했어요. 순간 시누이가 울컥했는지 잠시 침묵했어요. 그러더니 곧 언니 난 누가 뭐래도 언니 편이었어요. 그리고 언니를 제 친언니로 생각한 것도 사실이에요. 언니 정말 보고 싶을 거예요. 그리고 잘 사셔야 해요. 시누이가 말했는데 시누이의 목소리는 눈물을 가득 머금고 있었어요. 그런 시누이에게 뭐라 대답하지도 못한 채 통화가 끝나버렸고 시누이의 그런 모습을 보니 다시 제 마음이 안 좋아졌어요. 그동안 시누이와 저는 정말 사이가 좋았거든요. 그렇게 전화를 끊어버린 시누이가 걱정이 되어 제가 다시 전화를 했으나 그 뒤 시누이 휴대폰은 전원이 꺼져 있었어요. 결국 시누이와 다시 통화를 하지 못한 채 저는 남편과 이혼을 진행하게 되었어요. 남편은 모든 것을 속전속결로 처리했는데 정말 급했던 모양으로 웬만한 건 제가 원하는 대로 다 해줬어요. 이 집은 이제 당신 거니까 당신이 팔고 이사를 가든지 그냥 살든지 마음대로 하고 난 짐 싸다 바로 나갈게. 근데 앞으로 그냥 가지고 있는 것도 나쁘진 않을 거야. 남의 남편이 제게 조언했지만 당신 같으면 이 집에서 살 수 있겠어? 당신 말이야, 내가 상관장 소통 안 한 거 감사하게 생각해. 그래서 내가 아파트까지 당신한테 다 주고 당신이 해달라는 거 다 해줬잖아. 암튼 그건 고맙게 생각할게.
남의 남편이 급히 짐을 싸서 나갔어요. 그 뒤 저는 집을 팔려고 내놨지만 빨리 팔리지 않았고 우선 그대로 살고 있었어요. 사실 그쯤에서는 남편에게 이미 정이 떨어져 버렸기에 남편이 그립다거나 그렇지도 않았거든요. 그렇게 얼마나 지났을까요? 제 친한 친구 진주에게 전화가 한 통 걸려왔어요. 잘 지내고 있는 거야? 너 그러고 사는데 내가 이러니 널 챙길 수도 없고 미안하다. 친구 진주가 미안한 듯 말했어요. 아니야. 너 몸이 그런데 무슨 그런 말을 하냐. 오히려 내가 널 챙겨야 하는데 내 꼴이 이러니 내가 더 미안해. 친구 진주는 얼마 전에 갑상선 암 진단을 받고 치료 중이었거든요. 아니야. 그래도 갑상선 암은 암 중에서 착한 병이라고 하잖아. 수술하고 치료받으면서 많이 좋아졌어. 정말 많이 나아진 것인지 진주의 목소리가 밝아 보였어요. 저기 근데 말이야. 나 오늘 내 전남편 봤다. 그래? 같은 하늘 아래에 사는데 마주칠 수도 있지. 뭐 제가 별 관심 없다는 듯이 말했어요. 근데 내 전남편 바람나서 이혼했다고 하지 않았어? 야, 그 인간 얘기는 하지도 말자. 피곤하니까. 제가 진주에게 말했지만 나도 웬만하면 전화 안 하려고 했지. 근데 말이야. 내 전남편 너한테 그렇게 하고 벌 받는가 보다. 친구 진주가 아주 고소하다는 듯이 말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야? 벌 받는 것 같다니. 아니, 너도 알다시피 내가 암 전문 병원에 다니잖아? 근데 내 남편이 환자복을 입고 거기에 있더라니까. 그게 무슨 말이겠냐? 내 남편이 지금 암에 걸렸다는 거지. 뭐? 암에 걸렸어? 그렇다니까. 내 시어머니가 부축해서 병실로 들어가는 거 내가 봤다니까? 진주가 확실하다는 목소리로 말했어요. 내가 잘못 본 거 아니야? 멀쩡하던 사람이 갑자기 무슨 암이야? 야, 어느 날 갑자기 걸리는 게 암이야. 나도 봐라. 갑자기 그랬잖아. 내가 혹시나 싶어서 몰래 지켜봤는데 내 전남편이 확실했어. 이게 무슨 일이야? 알았어. 내가 확인 좀 해볼게. 라고 제가 말했어요. 뭐? 내가 확인을 하긴 뭘 확인을 해봐. 그냥 모른 척해. 지금에 와서 내가 확인해서 뭐 하게. 너 정신 똑바로 차려. 이혼당해놓고는 아직도 정신 못 차린 거냐? 순간 진주가 제게 화까지 내면서 말했어요. 알았어. 알았으니까 걱정하지 말고 넌 치료나 잘 받아 라며 제가 전화를 끊었어요. 그리고 곧 시누이에게 전화를 했어요. 언니 오랜만이네요. 다시 연락할 일 없을 줄 알았는데 어쩐 일이세요?
아가씨, 그 이, 그 바람난 여자랑 재혼했어요? 네? 아, 그럼요. 벌써 재혼했죠. 그래요? 그럼 지금쯤 아기도 태어났겠네요? 아들이에요? 딸이에요? 제가 시누이에게 단숨에 물었어요. 네? 그게 말이죠? 아, 딸이에요. 딸 어찌나 예쁜지 몰라요. 세상에나. 오빠를 꼭 닮은 거 있죠? 그런 시누이의 말을 듣고 뭔가 이상하다 싶었는데요. 시누이는 거짓말을 잘 못하는 사람이에요. 아가씨 지금 거짓말하는 거죠? 그 사람 지금 어디 있어요? 거짓말이라니요. 제가 무슨 거짓말을 해요. 암튼 전 모르겠으니까 앞으로 다시 전화하지 마세요. 우리가 이렇게 통화할 사이는 아니잖아요. 시누이가 전화를 끊어버렸는데 시누이의 목소리는 어딘지 모르게 많이 어색해 보였어요. 시누이가 전화를 끊고 난 뒤 머릿속이 복잡해졌어요. 아니, 여자가 생겼다고 급히 이혼까지 하고 나간 사람이 갑자기 암병동에 있다고 하니 이상할 수밖에요. 그렇게 저는 남편의 뒷조사를 하게 되었는데 평소 알고 지내던 남편의 친한 친구에게 연락을 했어요. 재수씨 갑자기 연락 와서 깜짝 놀랐어요. 남편의 친구가 놀라서 물었어요. 준혁씨, 저 궁금한 게 있어서 어렵게 전화드렸어요. 아, 네, 말씀하세요. 남편의 친구가 당황한 듯 했는데 저기 제가 오늘 이상한 소리를 들어서 그런데 사실대로 말해줄 수 있어요? 다들 저한테 거짓말까지 하면서 뭔가를 숨기고 있거든요. 저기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준혁씨, 그 이랑 제일 친한 친구잖아요. 그러니까 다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사실대로 말해주세요. 그 사람 바람났다는 거 다 거짓말이죠? 재수 씨 저기 그게 말이죠. 아, 참 큰일 났네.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라며 남편 친구가 어쩔 줄을 몰라 했어요. 부탁이니까 사실대로 말씀 좀 해주세요. 제발 부탁할게요. 제가 간절하게 말했어요. 저기 그게 말이죠. 제가 그랬다고 절대 말하면 안 됩니다. 말하면 가만 안 둔다고 했어요. 라며 잠시 말을 멈춘 남편 친구가 제게 충격적인 사실을 말했어요. 사실은 바람난 거 아닙니다. 그놈이 밤낮으로 이런 건 재수 씨도 잘 알잖아요. 그런데 얼마 전에 암에 걸린 걸 알았어요. 몸이 이상해서 병원에 갔더니 대장암 삼 기라고 했다나 봐요. 근데 이게 반반 확률이라고 하던데 저도 잘 몰라서요. 네? 대장암 삼 기요? 그러니까 암에 걸린 걸 숨기느라 이혼한 거라고요? 대체 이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제가 흥분한 채 소리를 질렀어요. 저기 그게 재수씨가 아이를 많이 원하잖아요. 그런데 암이 완치된다고 해도 방사선 치료에다 뭐에다 당분간 아이 갖기는 힘드니까 그냥 보내드리는 게 이치에 맞는 거라고 라는 말을 하던 남편 친구가 순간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리고 그 순간 전화기를 들고 있던 제 손이 덜덜 떨리고 있었는데요. 뭐라고요? 그래서 저와 이혼을 했다고요? 고작 그 이유 때문에요? 그게 말이죠.
사실 그 녀석은 재수씨가 임신하게 되면 회사 관두게 할 생각이라고 악착같이 일만 했었어요. 그 녀석 어릴 때 부모님이 맞벌이 하느라 항상 바쁘셨거든요. 그래서 아이 낳으면 재수씨가 집에서 아이들만 보길 원했어요. 그렇게 아이 키우면서 돈 걱정 안 하게 만들고 싶다고요. 그런데 그러다가 결국 몹쓸 병에 걸렸는데 재수씨 힘들게 하고 싶지 않다고 저를 붙들고 통곡을 하고 울었어요. 물론 저도 처음에는 말렸어요. 그래도 재수씨한테 말해야 한다고요. 근데 절대 안 된다고 난리를 치니까 거기다 환자이고 하니 다들 그렇게 하기로 한 거예요. 남편 친구가 그동안 있었던 일을 설명했고 그 순간 제 눈에서 눈물이 멈추질 않았어요. 정말 대단하시네요. 저만 바보 만들고 다들 좋으셨나 봐요. 재수씨 진짜 그런 게 아니에요. 남편 친구가 저를 위로하려고 애쓰고 있었지만 잘 알겠습니다. 그리고 감사해요. 라며 제가 전화를 끊었어요. 그렇게 바로 시누이에게 전화를 했지만 전화를 받지 않았고 아가씨 다 들었으니까 전화 받으세요. 그 사람 지금 암에 걸렸다면서요. 라고 제가 문자를 보냈어요. 제 문자를 본 시누이가 제게 바로 전화를 했어요. 언니 어떻게 알았어요? 지금 어떻게 안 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다들 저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그럼 어머님도 저한테 일부러 그렇게 하신 거네요? 제가 시누이에게 기가 막힌 목소리로 물었어요. 미안해요, 언니. 엄마 아빠가 친딸 같은 언니가 마음 아파하는 거 못 보겠다고 그러셔서 저도 어쩔 수 없었어요. 차라리 모르고 떠나는 게 낫다고요. 라고 말을 하던 시누이가 결국 눈물을 흘렸어요. 그런 시누이에게 남편이 입원해 있는 병원과 병실을 물어서 급히 그곳으로 갔고 마침 병실을 나오던 시어머니와 딱 마주쳤어요. 아니, 내가 여긴 어떻게 온 거니? 시어머니 얼굴은 새파랗게 질려 있었는데 그만 가거라. 우린 널 항상 친딸이라고 생각하고 자랐어. 근데 부모가 딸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말이야. 라며 시어머니가 급히 등을 돌렸어요. 어머님 저 다 알고 왔어요. 아가씨랑 통화하고 왔다고요. 제가 시어머니에게 말했어요. 그 순간 등을 돌린 시어머니 몸이 움찔했는데 뭐야, 너한테 다 말했어? 절대 말하지 말라고 했는데 왜 그렇게 말을 안 들어 처먹는지 모르겠구나. 시어머니가 자포자기한 얼굴로 저를 바라봤어요. 어머님 그래도 이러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가족은 어려울 때 함께하는 게 가족이라면서요. 제가 첫 인사드리던 날 어머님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그러셨잖아요. 가장 힘들고 어려울 때 함께하는 게 가족이라고요. 그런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요? 제가 원망스러운 눈빛으로 시어머니를 바라봤어요. 이거다 네 나이가 이제 서른 살 중반이다. 근데 암 생기면 이젠 어떻게 될지 아무도 모른단다. 아이를 가질 수 없을지도 모른다잖니. 그럼 네 인생은 뭐가 되는 거냐? 우린 널 항상 친딸이라고 생각하고 자랐어. 근데 부모가 딸한테 어떻게 그럴 수가 있느냐 말이야.
그런 시어머니의 눈에는 눈물이 그렁그렁했어요. 어머님 그래도 이러면 안 되는 거잖아요. 가족은 어려울 때 함께하는 게 가족이라면서요. 제가 원망 가득한 눈빛으로 시어머니를 다시 바라봤어요. 그럼 제 말에 시어머니가 이거 다 뭐 하려고 여기에 발을 들여. 네가 이러는 거 아니까 우리가 말 못한 거야. 여려 빠진 거 같으니라고. 이럴 땐 그냥 모른 척하고 가야 하는 거야. 제 등을 내리치면서 눈물을 흘렸어요. 그날 시어머니에게 전화를 했을 때 그토록 매몰차게 말하는 시어머니를 보며 왜 몰랐을까요? 다시 한번 제 가슴이 미어져 내렸어요. 그렇게 병실 안으로 들어갔는데 남편의 얼굴은 그새 많이 상해 있었어요. 당신이 여긴 어떻게 왔어? 왜 그렇게 바람나서 나갔는데 암 걸렸다고 하니까 구경하러 왔어. 그래 나 천벌 받았어. 그러니까 그만 가봐. 라며 남편이 제 눈도 마주치지 않고 단숨에 말했어요. 미안해. 당신 아내라는 사람이 당신 아픈 것도 모르고 진짜 한심하다. 정말 미안해. 라며 그 자리에서 제가 펑펑 눈물을 흘렸어요. 그런 저를 보며 남편이 마음에도 없는 소리를 했지만 저는 상관도 하지 않았고 그날부터 남편의 병간호로 하기 시작했어요. 우선 회사에 그만두겠다고 말했고 그런 저를 남편이 말렸지만 당신 돈 번다고 밤낮을 어떻게 했어? 근데 지금 이게 뭐야? 내가 원했던 건 이런 게 아니었어. 퇴근하고 당신이랑 오붓하게 같이 밥 먹고 주말에는 당신 손잡고 영화 보고 내가 원한 건 그것뿐이었다고. 난 돈 많은 부자가 되고 싶었던 게 아니었다고. 그러니까 그냥 내가 하자는 대로 해. 우리 진짜 최선을 다해보자. 내가 여기저기 알아봤는데 요즘은 의술이 진짜 많이 좋아져서 암상기 정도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래. 반반 확률이면 반은 가능성이 있다는 거잖아. 한번 해보자. 꼭 이겨내서 우리 경치 좋은 시골 마을 가서 그냥 마음 편하게 살자. 라며 남편을 설득했어요. 그런 제 말을 듣던 남편이 당신 아이 원했잖아. 설령 내가 살 수 있다고 해도 난 아이를 갖지 못할 수도 있어. 힘겹게 말했어요. 아이 없으면 더 좋지. 생각해봐. 아이 키우려면 돈이 얼마나 들겠어? 차라리 그 돈으로 우리 둘이 여행 다니면서 맛있는 거 먹고 그렇게 살면 되지. 그럼 좋잖아. 다행히 당신이 벌어놓은 돈이 꽤 돼서 내가 소일거리하면서 살면 충분할 거야. 그러니까 우리 열심히 치료받자. 알았지? 라며 제가 활짝 웃었는데 제 말에 남편이 눈물을 뚝뚝 흘렸어요. 그 모습에 옆에 있던 시부모님도 뒤를 돌아 눈물을 흘리셨는데 제가 병간호로 한 뒤 남편은 정말 많이 좋아지기 시작했어요. 반드시 살아야겠다는 의지가 다시 생긴 듯 잘 넘어가지도 않는 밥을 꾸역꾸역 입안으로 밀어넣었는데 물론 약 부작용으로 얼마 안 가서 구토를 하기도 했지만 남편은 어떻게든 먹으려고 노력했어요. 그 뒤 남편은 정말 많이 좋아졌어요.
거기다 제가 아는 지인에게 부탁해서 한적한 시골 마을의 집도 알아봤는데 남편과 어떤 집이 좋을지 계속 고르고 있었기에 남편의 얼굴이 많이 밝아져 있었어요. 여기서 조금만 가면 바다도 있대. 그리고 앞에는 조그만 텃밭도 있어서 농약을 안 치고 채소를 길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거기다 채소 같은 거 심어서 유기농으로만 먹자. 요즘 텃밭 가꾸는 거 공부도 하고 있거든. 당신도 해야 하니까 빨리 건강해져야 해. 당신도 알다시피 내가 손이 좀 둔하잖아? 라며 활짝 웃었는데 그러한 이야기를 할 때마다 남편의 얼굴이 참 편안해 보였어요. 그렇게 힘든 항암 치료를 끝내던 어느 날 우리는 살던 아파트를 처분해서 시골 마을로 내려갔어요. 공기도 좋았고 아침마다 새들이 지저귀는 소리에다 바람이 불 때마다 울창한 나무들이 아주 시원한 소리를 냈는데 우린 그 소리가 그렇게 좋을 수가 없었어요. 그 뒤 우리는 이곳에 정착해서 잘 살고 있답니다. 정말 다행인 건 남편의 건강이 정말 좋아졌는데 병원에 정기검사를 받으러 갈 때마다 의사 선생님이 칭찬을 할 정도예요. 거기다 몇 달 뒤면 우리 시부모님도 우리가 있는 곳으로 내려오셔서 같이 지내기로 했어요. 시부모님이 내려오시면 텃밭 앞에 만들어 놓은 평상에서 직접 기른 채소로 된장찌개를 끓여서 시골 밥상을 차려드려야겠네요. 요즘은 문득문득 왜 그리 또 악착같이 살았는지 후회가 될 정도입니다. 돈이 뭐가 그렇게 중요하겠습니까? 사람이 살아가는 데 있어 건강하고 행복하게 사는 게 제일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문득 첫 만남에서 제 손을 꼭 잡고 가족은 힘들 때 옆에 있어주는 게 진정한 가족이다 라던 시어머니의 말씀이 자주 생각나는데요. 남편이 암병동에 있을 때 아픈 가족들을 나몰라라 하는 사람들을 많이 봤었는데 부디 힘든 시간일수록 가족들이 함께해 주시길 바라봅니다. 감사합니다.